싱크대에서 갈색빛 수돗물이 흘러나옵니다. 화장실 세면대도 마찬가지. 변기에는 아예 진흙을 풀어놓은 듯 갈색물이 고여 있습니다. 갑자기 흙탕물이 돼버린 수돗물 때문에 씻기는커녕 밥도 못 지어 먹는 주민들이 허다합니다.
밤에 비가 많이 와서 뭐기 뭐야 밥을 아침에 지려고 물을 틀으니까 흙탕물이 엄청 많이 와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.
이 마을 사람들의 식수원인 간이 상수도에 가봤더니 이십 톤 규모의 물탱크에 흙탕물이 가득 차 있습니다. 마을이 위치한 원주 신림에는 하루 동안 백 밀리미터에 가까운 비가 내렸는데 비만 오면 물탱크에 흙탕물이 차 간이 상수도를 사용하지 못하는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. 마을 주민들은 인근 골프장 공사 현장에서 발파 작업을 시작한 이후 이런 흙탕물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올 봄부터 마을 주변 산 중턱에서 이십오만 평 규모 골프장 신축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암벽을 깨는 발파가 시작된 석 달 전부터 비만 왔다 하면 흙이 섞인 수돗물이 나온다는 겁니다.
지금까지 약 한 햇수로 이십 년 가까이 이 물을 우리 마을 주민들이 먹고 있었지만은 그동안에 이렇게 한 번도 흙탕물이 나온 적이 없었습니다.
골프장 관계자는 발파 때문은 아니지만 공사로 발생하는 흙먼지가 간이 상수도를 오염시킬 수 있다며 해당 마을의 새로운 식수원으로 사용할 별도의 지하 관정을 최대한 빨리 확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.